그가 말하기를 도두고 도두어 길을 수축하여 내 백성의 길에서 거치는 것을 제하여 버리라 하리라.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내가 영원히 다투지 아니하며 내가 끊임없이 노하지 아니할 것은 내가 지은 그의 영과 혼이 내 앞에서 피곤할까 함이라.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샬롬, 반갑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중고등부 친구들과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 말씀 묵상하는 가운데 은혜 주시기를 사모하고 기대하며 오늘은 이사야 오십칠 장 십사 절로 이십일 절 말씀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한 가지 원포인트로 함께 묵상 포인트 나누고 싶습니다. 오늘 함께 나눌 묵상 포인트는 고칠 것이다, 위로를 얻게 할 것이다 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고치시고 위로하시겠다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의 하나님 어떤 분이시죠? 또 어떤 일을 하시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지극히 존귀하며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는 이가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높고 거룩한 곳에 있으며 또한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있나니 이는 겸손한 자의 영을 소생시키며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려 함이라. 존귀하며 영원, 영원히 거하시며 거룩하다 이름하시는 분. 여러분, 그분은 높고 거룩한 곳에 계시기에 우리가 함부로 가까이 할 수 없는 분이지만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자와 함께 계신다라고 말씀하시면서 그 함께 있는 자들, 겸손한 자의 영혼, 통회하는 자의 마음을 소생시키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어제의 말씀에 이어서 보면 이스라엘을 향해 그들의 바르지 못한 모습을 드러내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소생시키고자 하십니다. 비록 우리가 감히 쳐다도 보지 못할 거룩한 분이지만 말이죠. 하지만 여러분 십칠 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그의 탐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내가 노하여 그를 쳤으며 또 내 얼굴을 가리고 노하였으나 그가 아직도 패역하여 자기 마음의 길로 걸어가도다. 이스라엘의 상태는 하나님으로부터 화가 났고 화를 받았고 분노의 심판을 받지만 아직도 그들은 패역하고 자기 마음의 길을 따라 걸어가고 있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그들이었지만 그들의 모습이 여전하지만 하나님 오늘 십팔 절과 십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의 길을 보았은즉 그를 고쳐줄 것이라. 그를 인도하며 그와 그를 슬퍼하는 자들에게 위로를 다시 얻게 하리라. 입술의 열매를 창조하는 자 여호와가 말하노라. 먼 데 있는 자에게든지 가까이 있는 가까운 데 있는 자에게든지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내가 그를 고치리라 하셨느니라. 소생시키시고 고쳐주시며 위로를 다시 얻게 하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십구 절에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하세요. 여러분, 주님의 회복은 참된 평안을 가져다 줍니다. 하나님의 만지심은 세상에 평강이 줄 수 없는 평강으로 채우십니다. 이런 평강을, 이런 은혜를 누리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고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키신대요. 그런데 그 가운데 진짜로 회복되는 거, 우리를 만지시는 거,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채워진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나 악인은 평온함을 얻지 못하고 그 물이 진흙과 더러운 것을 늘 솟구쳐내는 요동하는 바다와 같으니라. 내 하나님의 말씀에 악인에게는 평강이 없다 하셨느니라. 여러분, 악인은 결국 십오 절 말씀에 언급된 사람, 즉 통회하고 마음이 겸손한 사람과 반대되는 사람이겠죠. 다시 말해 하나님 앞에 통회함, 다시 말해 자신을 인정하지도 않는 사람, 교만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사람은 비극적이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평화를, 평안을 누릴 수 없습니다. 그게 뭔지도 모르죠. 소유할 수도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 삶 가운데 우리의 영혼과 마음을 진정으로 소생시키시고 살리시고 고치시고 위로를 주시는 하나님 안에 머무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있고 싶어하는 그 사람, 통회하는 자, 그 마음이 겸손한 자, 여러분 오늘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하루가 되시길 축복합니다. 오늘 이 묵상 포인트로 한 번 더 말씀 묵상하시는 가운데 하나님 나에게 주시는 뜻과 마음을 기록해 보시고 결단하면서 기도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묵상하고 결단한 내용을 영상 댓글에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 말씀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됩시다. 샬롬.